2007년 10월 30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잠자리에 들어서도 아주 작은 입안의 소리로 마귀들을 공격하며 벽을 뚫고자 했습니다. 목자 지팡이를 사용하며 수없이 휘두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새벽에도 여러 번 깨어나서 싸우기를 반복했습니다. 벽을 뚫기 위해 안간힘을 썼습니다. 예수님의 도우심을 더욱 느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싸우다가 잠이 들어 꿈을 꾸었는데 벽을 돌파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각종 무기들을 외치고 목자 지팡이를 휘두르자 희미한 파란색이 사라지면서 환한 광채가 쏟아졌습니다. 그 환희는 꿈속에서도 느꼈습니다. 오전에 일어나서 실제적으로 벽을 돌파하기 위해 각종 무기들을 외치며 목자 지팡이를 사용했습니다. 아직은 별 진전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기도하고 기도하면 꿈에서 본대로 될 줄 믿었습니다. 전혀 증거가 없을 때도 믿고 지나온 것처럼 이제 증거들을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보는 것에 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능자이신 주님에게는 능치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마귀도 예수님에게는 당할 수 없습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을 대적하는 이는 산산조각 나버릴 것입니다. 내가 가진 무기만으로 싸울 수는 없습니다. 내가 가진 목소리만으로 싸울 수도 없습니다. 힘도 정신력도 아닙니다. 오직 주권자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도우심이 마귀를 이기고 영안을 가로막는 벽들을 돌파하는 관건입니다. 오전에 기도에 바로 들어갔습니다. 눈을 감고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희미한 푸른 벽을 돌파하기 위해서 각종 무기들을 외치며 사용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는 속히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목이 아프도록 큰 소리를 외치며 기도했습니다. 목자 지팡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교회당 앞쪽 바닥에 서서 기도할 때였습니다. 감은 눈앞에 흰 커다란 물체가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강대상 쪽인데 그 몸이 아주 컸습니다. 예수님 같기도 했지만 사탄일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고 목자 지팡이로 때리기도 하고 각종 무기들을 외치기도 하고 발로 차기도 하며 연속 공격을 했습니다.
저녁에 하나님 아버지와 시장 갈 때 아버지께서 오전에 제게 나타나셨어요 하고 여쭈니 예수님이 나타나셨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공격하는 나를 보고 얘가 왜 저래 하셨다고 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아내와 식탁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까만 눈앞에 둥근 불이 타면서 보였습니다. 성령님이 나타나셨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속으로 성령님 감사해요 했습니다. 한참을 보이다가 우측으로 옮겨서 그 불이 내 눈앞에 띠로 펼쳐졌습니다. 한참을 보았는데 둘째가 왔을 때 여쭈니 성령님이 그것을 성령의 그래프라고 하셨습니다. 오후 6시경에 예수님이 통닭이 먹고 싶은데 하셨습니다. 지갑에는 10,000원이 있었는데 반찬을 사야 돼요 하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장을 보러 가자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셨습니다. 둘째와 함께 은행에 들려 돈을 찾고 땡땡마트로 갔습니다. 아버지께서 농협 앞 가게에서 애호박, 오이, 매운 고추, 아사간 고추 등을 사시고 오는 길에 오늘은 생선을 먹어볼까 하시며 땡땡마트에 들려 사온 물건들을 보관함에 넣어놓고 마트 안으로 들어가서 고등어 2마리를 사게 하셨습니다. 한 마리는 구이용, 다른 한 마리는 찌개용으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고등어 찌개에 들어갈 무 반 토막을 고르셨는데 오늘은 머리 부분을 고르셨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한 봉지와 땡땡콘 3개 묶음을 사시고 계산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교회당에 있던 아내가 사택에 와서 고등어를 요리할 때 예수님이 또 통닭 먹고 싶은데 하셨습니다. 예수님 시키시죠 하니 둘째에게 냉장고에 붙어있는 통닭집 스티커들을 다 가져오게 하시고는 고르셨습니다. 어느 것을 고를까 해서 빠진 것들은 제외시키셨습니다. 5개 중 맨 마지막에 남은 것은 땡땡땡땡이었습니다. 후라이드 허브 치킨을 시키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전화를 걸어 주문했는데 오늘은 통닭으로 인해 저녁밥은 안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가족들도 밥은 안 먹고 통닭을 먹을 거라고 했습니다. 난 통닭도 먹지만 밥을 먹어야 하기에 예수님은 점심에 남은 밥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통닭을 두 조각 반 정도 먹고 고등어찌개와 밥을 먹으려고 할 때입니다. 저녁 7시가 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아까 볼일을 빠뜨렸다고 하시면서 다시 마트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나와 둘째가 길을 따라 나섰습니다. 성령님이 가는 중에 내일이 할로윈데이인데 오늘 압수 스티커를 다 붙여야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루를 앞둔 밤에 붙이는 것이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시며 그동안은 사람들이 살 때 즉각 붙이셨다고 하셨습니다. 둘째가 학교 오는 길에 가면을 쓴 아이를 보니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거의 한 달쯤 된 것 같습니다. 매대를 설치하고 이상한 물품들을 전시해 놓았었는데 악한 것들이어서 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에야 그것들이 무엇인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둘째를 통해 하나하나 들춰보게 하셨는데 붉은 뿔 달린 머리띠, 검은 모자, 귀신들이 그려진 풍선, 피 묻은 것처럼 붉은 페인트를 칠한 송곳이 붙은 쇠, 검은 망토, 눈알 튀어나오는 스프링 안경, 뱅뱅 도는 그림이 그려진 안경, 붉은 삼지창, 요술 머리수건 등 주로 어린이들에게 파는 것들이었습니다. 오늘도 찾는 이들이 많았는데 아이들을 사주려고 부모도 함께 왔습니다. 물건이 거의 다 팔리고 망가지고 부서진 물건들도 있었습니다. 성령님은 할로윈데이를 위해 마귀 행상을 하고 마귀와 놀게 하는 기구들에 대해서 다 붉은 압수 스티커를 붙이셨습니다. 그 중에서 괜찮은 것들도 있긴 했습니다. 작고 흰 천사 날개가 달린 머리띠와 검은 가발, 첵첵이 가발, 엉덩이 팬티, 야광이 나는 막대, 그림이 없는 물풍선 등은 제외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로윈데이를 위해서 같이 파는 물건들이었고 할로윈데이를 위해 사가기 때문에 다 압수 스티커를 붙이셨습니다. 내가 성령님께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사가죠 여쭈니 많이 사가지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교인들마저 마귀에게 속한 것을 구별하지 않으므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의 풍속이나 유행에 민감하게 쫓아 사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믿음의 타락입니다. 많은 교인들이 혼합주의 신앙에 물들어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도 가증한 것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복음 전도라는 미명하에 어린이들을 교회에 끌어들여 재미와 즐거움을 주고자 마술사를 키우고 마술이나 요술을 교회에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순전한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적인 수단과 마귀적인 방법을 끌어들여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것인 줄 모르고 있습니다. 야곱이 이방의 풍속을 쫓고 살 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형식은 가졌지만 세상 가까이에 머물 때는 그 딸이 성폭행을 당하고 아들들마저 빗나간 복수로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자식들이 아버지를 속이고 아버지의 말에 반항을 했습니다. 그 결과 야곱의 가족이 죽을 위기에 몰렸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대한 약속을 지키지 않고 엉뚱한 곳에서 살기 때문이었고 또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아내와 자녀들에게 바르게 교육시키지 않음으로 나타난 결과였습니다. 야곱은 벧엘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단을 쌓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셨을 때에야 믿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야곱은 가족들이 지닌 이방 신상과 우상 문화에 속한 사치품들을 다 버리게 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마음과 몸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고린도후서 6장 17절에서 7장 1절. 성령님은 우리를 잠깐 앉아있게 하시고는 1층을 다녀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셔서 장난감 코너를 돌며 새로운 스티커로 다 교체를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 이후 성령님은 우리를 데리시고 1층으로 내려가셨습니다. 1,000원짜리 생활용품이 모인 코너를 도셨는데 면과 천이 어디 있나 하셨습니다. 수건이 있는 코너에도 가보고 다시 2층으로 가서 이불과 베개를 파는 코너에도 들렸습니다. 하지만 면과 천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성령님은 없는 것을 아시면서도 다니셨는데 후후 웃으셨습니다. 내가 걷기 훈련이죠 했습니다.
복사용지가 필요하다고 하자 복사용지 한 권을 사게 하셨습니다. 오후 점심때에 전기가 몸에 강하게 느껴져 누가 내게 영향력을 행사하시는지 여쭈었는데 성령님이 불을 주셨다고 둘째가 말했었습니다. 마트에서 돌아다닐 때에도 머리가 무거운 것 같으면서 뭔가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내가 마트에서 나오면서 둘째에게 내 머리에 뭐 없나? 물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힘든 부분이 있어서 성령님께 배가 고파서 그런 거예요? 여쭈니 그런 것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새로운 것을 주시기 때문으로 생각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8시 5분이었습니다. 밥을 챙겨 먹고 옷을 갈아입고 교회당에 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이 찬양을 번갈아 인도하셨습니다. 막내가 대언을 했습니다. 성경 본문은 아내에게 받아보라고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하박국 3장 1절에서 18절까지를 주셨습니다. 오늘 설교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설교 후 예수님이 나와 아내에게 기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눈 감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중에 상시 보이는 벽을 돌파하기 위해서 싸웠습니다. 각종 무기들을 외치며 손으로 발사하고 사용했습니다. 성령의 불 같은 경우 손에서 붉은 불이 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만하라고 하셔서 기도를 그만했습니다. 아내는 옆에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애절하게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영안을 사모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것 같았습니다. 목양실에 와서 또 잠깐 눈을 감았습니다. 빛이 왼쪽 위에서 내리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위에는 번쩍번쩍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빛이 내 눈앞에 비추는 광경을 보면서 누가 나타나셨는가를 둘째를 통해 물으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타나셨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빛으로 나에게 보이신 것이었습니다. 한참을 보다가 아버지 이제 기도 그만할까요? 여쭈니 그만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내에게는 기도를 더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내가 기도한 후에 예수님이 다시 아랫강단으로 모이라고 하셨습니다. 나와 아내에게 잠시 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께 예수님, 오늘 새벽 꿈에 벽이 깨어지고 다른 화면으로 바뀌는 장면을 보았는데 예수님, 꿈하고 실제하고 어떻습니까? 예수님, 꿈에서 한 공격도 보탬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벽에 금이 갔습니까? 예수님, 금이 갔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천로역정의 하편인 크리스티아나를 캐라고 하셨습니다. 어젯밤 두 번째 보다가만 크리스티아나였습니다.
기독도 부인이 순례자의 길을 가는 장면에 여러 위험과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때마다 예수님의 역할을 대신하는 사람에 의해 구출되고 보호를 받았습니다. 우리 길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생각할 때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과 은혜에 감사할 뿐입니다. 다음은 둘째의 기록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저녁 예배를 드릴 때 갑자기 손으로 탁 하셨습니다. 그러니 교회당이 금으로 바뀌고 불기둥이 생겼습니다. 가운데 하나와 양쪽 벽 기둥에 한 개씩 세 개가 생겼습니다. 가운데 불기둥에는 예수님의 성전이라는 글씨가 불에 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와서 강대상에 6명이 서고 유아실 쪽에 3명이 서고 교회 문에 4명이 서고 양쪽 벽 불기둥에 한 명씩 2명이 섰습니다. 정말 멋있고 신기했습니다. 다음은 아내의 기록입니다. 저녁 기도 시간에 자리에 앉자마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다른 가족에게 미안함을 줄까봐 흐느끼다가 큰 소리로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워서 울었습니다. 기도를 마친 후 하나님, 제가 울어서 기쁘세요? 좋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졸라대면 귀찮아서라도 영안 떠주세요 하니까 울면서 기도를 하면 더 좋다고 하셨습니다. 기도의 분량이 차야 함을 깨닫습니다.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어제는 10분간 눈에서 전기 같은 모양의 그림이 그려지면서 사라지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전이 그리 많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괴롭습니다.